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 쌤입니다. 오늘은 미국드라마 단골표현 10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것을 다 끝냈니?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자, 이 문장은 상대방에게 하는 말이기 때문에 주어가 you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영어 순으로 나타내면요. 그것을 다 끝냈니? 이 말이 먼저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짧은 시간에 부사구니까 뒤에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In such a short time. In such a short time. Such는 여기서 강조하는 말인데요. 그와 같이 또는 그렇게 이 말입니다. 그래서 in such a short time 하면요. 그렇게 짧은 시간에 또는 그와 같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어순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In such a short time 이렇게 해야 되지. In a such short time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In such a short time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Did you finish it? 그것을 끝냈니? In such a short time. 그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것을 다 끝냈니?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문장의 동사가 finish 일반 동사지요. 그래서 do 조동사를 써야 되는데요. 시제가 과거니까 무조건 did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did와 주어 you가 도치가 돼서 did you finish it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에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In such a short time, in such a short time이라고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문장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난 직장으로부터 좀 쉬고 싶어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해보세요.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 순으로 나타내면요. 난 좀 쉬고 싶어요. 이 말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직장으로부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from work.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from work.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Take some time off 하면요. 좀 쉬다 라는 뜻인데요. Take 뒤에 시간이 오고 off 하면요. 어떤 시간을 쉬다란 말이 됩니다. 예를 들면 내일 쉬다 할 때는 take tomorrow off, take tomorrow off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냥 하루를 쉬다 할 때는요. Take a day off, take a day off라고 합니다. 그런데 좀 쉬다 할 때는 take some time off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난 좀 쉬고 싶어요. From work. Work는 직장입니다. 직장으로부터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난 직장으로부터 좀 쉬고 싶어요. 이렇게 됩니다. Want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요. 뭐 하고 싶다, 뭐 하기를 원하다 뜻인데요. 우리가 발음할 때는 원래 want to 동사 원형인데요. Want to, want to라고 발음합니다. 그리고 회화체에서 원어민들은 want to를 wanna라고 합니다. Wanna. 기억하세요. 좀 쉬다가 뭐라고 그랬죠? Take some time off. Take some time off라고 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from work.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from work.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from work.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from work.
우리 사무실에 일자리가 나와서, 다른 말로 우리 사무실에 일자리가 있어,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막을 보세요. Job opening. Job opening 꼭 기억하세요. 일자리 공석을 말합니다. Job opening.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There's a job opening. There's, there is를 줄여서 there's라 하는데요. 이때 there는 그곳이라는 뜻이 아니죠. 뭐가 있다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일자리 공석이 하나 있습니다. In my office, 내 사무실에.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우리 사무실에 일자리가 나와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Job opening이 뭐라고 그랬죠? 일자리 공석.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난 밤에 부업으로 웨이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I moonlight as a waiter. I moonlight as a waiter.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막을 보세요. 단어입니다. Moonlight. Moonlight. Moon이 달이고 light가 빛이니까 원래는 달빛을 말하는데요. 동사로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뜻입니다. Moonlight. 달밤에 일을 하는 거니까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렇게 외우면 쉽게 외워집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I moonlight. 나는 야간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As a waiter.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했는데요. As 뒤에 명사가 나오면요. As가 전치사지요. 그럴 때는 뭐로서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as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경우에는 접속사가 되겠는데요. 그때는 뜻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다 뭐라고 그랬죠? 동사 moonlight, moonlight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moonlight as a waiter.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I moonlight as a waiter. I moonlight as a waiter. I moonlight as a waiter.
아무도 야간 근무를 원하지 않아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무도 뭐 하지 않다 할 때는 항상 no one, 여기서 one은 일반 사람을 가리키는데요. No one 뒤에 동사를 쓰면 되겠고, 또는 no one 대신에 nobody, nobody, N-O-B-O-D-Y, nobody로 시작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No one wants the night shift. No one wants the night shift라고 하면 되는데요. 자막을 보세요. Night shift. Night shift는요, 야간 근무를 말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Night shift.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해석을 하면요. No one wants the night shift. 아무도 야간 근무를 원하지 않아요가 되는 것입니다. 야간 근무를 뭐라고요? Night shift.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No one wants the night shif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No one wants the night shift. No one wants the night shift. No one wants the night shift.
전 요즘 일로 정신없이 바빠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해보세요. 자, 주어진 말을 영어 순으로 나타내면요. 전 일로 정신없이 바빠요. 이 말을 먼저 하고 요즘 부사니까 문장 뒤에 붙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Be swamped with. Be swamped with는 으로 정신없이 바쁘다 뜻입니다. Be swamped with. Swamp란 단어는 원래 늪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늪에 빠져있다 이 생각을 하면요. 늪에 빠져있으니까 허우적대겠지요. 그래서 뭐로 정신없이 바쁘다란 말이 생겨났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be swamped with는 좀 어려운 표현인데요. 우리가 더 쉬운 말로 be busy with, B-U-S-Y, be busy with를 해도 뭐로 바쁘다 뜻이죠. Be swamped with를 쓰게 되면 훨씬 더 세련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직역을 하면요. I'm swamped with work.
전 일로 정신없이 바빠요. These days. These days는 요즘이란 뜻이죠. 요즘. 자, 그래서 의역하면 전 요즘 일로 정신없이 바빠요가 됩니다. Be swamped with가 뭐라고요? 뭐로 정신없이 바쁘다 뜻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그는 이번에 승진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 순으로 나타내면요. 그는 승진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이번에는 부사구니까 문장 뒤에 돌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요. He didn't get promoted this time. He didn't get promoted this tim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Get promoted. Get promoted. 승진하다라는 뜻인데요. Promote란 단어는 원래 승진시키다, 누구를 승진시키다 뜻인데 수동태가 되면요, 앞에 있는 주어가 승진하다 뜻이 되는데요. 수동태는 be 플러스 pp, 즉 be 플러스 과거분사로 수동태를 만들지요. 이때는 상태와 동작, 상황에 따라 두 가지 다 나타내는데요. Get pp, 즉 get 뒤에 과거분사가 오게 되면요. 이것도 수동태의 한 형태인데요. Get pp는 수동태의 동작을 강조하는 동작 수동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He didn't get promoted. 그는 승진하지 못했습니다. This time, 이번에. This time 이 말은 부사이기 때문에 문장 끝에 두면 됩니다. 자, 그래서 get promoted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승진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승진하는 동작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get promoted가 뭐라고요? 승진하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e didn't get promoted this tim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He didn't get promoted this time. He didn't get promoted this time. He didn't get promoted this time.
자, 이번에도 승진에 관한 문장인데요. 저는 회사에서 승진했습니다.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 순으로 나타내면요. 저는 승진했습니다. 이 말을 먼저 해야 되겠죠. 회사에서 부사구기 때문에 뒤에다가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ve been promoted at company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자막을 보세요. Be promoted, be promoted. 좀 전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be동사 뒤에 과거분사가 왔지요. 이것도 승진하다 뜻인데요. 좀 전에 배운 get promoted와 비슷한 의미이긴 한데요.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Be promoted는 승진한 상태를 강조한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I've been promoted. 저는 승진했습니다. At company. 회사에서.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저는 회사에서 승진했습니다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문장에 have been promoted, have been pp 형태지요. 이런 것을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합니다. Have pp가 현재 완료 능동인데요. Have been pp가 되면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죠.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를 나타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주어진 영어 표현은 사실은 내가 그 회사에서 승진해가지고 지금도 승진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ve been promoted at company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ve been promoted at the company. I've been promoted at the company. I've been promoted at the company.
이런 회의들은 완전 시간 낭비다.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자, 먼저 영어로 하면요. These meetings are a complete waste of time. These meetings are a complete waste of tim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을 보세요. A waste of time. Waste가 낭비거든요. 그래서 a waste of time 하면 시간 낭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완전 시간 낭비 이런 말을 할 때는 complete를 넣어가지고 a complete waste of time, a complete waste of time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해석하면요. These meetings, 이런 회의들은 are a complete waste of time. 완전 시간 낭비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시간 낭비가 영어로 뭐라고요? A waste of time. 자, 그럼 에너지 낭비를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A waste of energy. A waste of energy라고 하면 되겠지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These meetings are a complete waste of tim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These meetings are a complete waste of time. These meetings are a complete waste of time. These meetings are a complete waste of time.
마지막 문장입니다. 우린 벌써 3개월이나 일정보다 늦었습니다. 자, 좀 까다로운데요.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We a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We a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막을 보세요. Behind schedule. Behind schedule은 일정보다 늦은 뜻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3개월 일정이 늦은 영어로 할 때는요. 개월 수를 behind schedule 앞에다가 둡니다. 그래서 3 months behind schedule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럼 주어진 문장 We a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자, 여기서 already가 벌써, 이미 이런 뜻이니까 우리가 해석을 하면요. 우린 벌써 3개월이나 일정보다 늦었습니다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일정보다 늦은 뭐라 그랬죠? Behind schedule. 개월 수를 behind schedule 앞에다가 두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e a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e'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We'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We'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것을 다 끝냈니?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Did you finish it in such a short time?
우리 사무실에 일자리가 나왔어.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There's a job opening in my office.
전 요즘 일로 정신없이 바빠요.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I'm swamped with work these days.
저는 회사에서 승진했습니다.
I've been promoted at the company. I've been promoted at the company. I've been promoted at the company.
우린 벌써 3개월이나 일정보다 늦었습니다.
We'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We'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We're already 3 months behind schedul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